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전화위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또 거치고 나서 다시 새롭게 또 생명을 얻은 아이들을 오늘 몇 가지 가지고 와봤어요. 노숙을 시키거나 거리대에서 다육이를 이제 키우다 보면 봄에 이 부전나비의 피해를 보신 경험이 다들 있으실 것 같아요. 나비들이 날아다니면서 다육이 식물 사이사이에다가 알을 놓고요. 그 알이 애벌레가 또 되면서 안에 있는 식물을 또 다 갉아먹고 거기다가 뭐 배설물도 뭐 잔뜩 쌓아놓고 아무튼 네, 이런 일이 좀 종종 발생합니다. 저는 이제 또 주택에 살다 보니까 밖에다가 이제 내놓는 다육이들은 그 나비 피해를 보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고요. 이렇게 실내에 있어도 저는 이제 통풍을 위해서 봄과 여름에는 늘 문을 열어놓기 때문에 나비가 이렇게 좀 해를 끼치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어요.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아이는 이제 원종 프리티이거든요. 지금 요 모습을 보시면 여기 지금 위에 있는 곳들이 다 나비가 애벌레를 낳아놔서 애벌레가 다 이렇게 갉아먹고 했던 자리들이에요. 아직도 좀 흔적이 좀 남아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요렇게 이게 빈 껍질밖에 없어요. 요런 빈 껍질이 애벌레가 다 갉아먹고 했던 그런 잎장들인데, 요런 잎장들을 완전히 다 바스러질 정도로 이 나비들의 피해가 진짜 많이 크거든요. 지금 여기 있는 부분들은 그래서 다 내려앉았어요. 네. 한쪽에 있는 지금 요 아이는 거의 지금 나비 피해를 받던 곳이고, 이쪽 한쪽도 조금 피해를 본 거는 있지만 이제 좀 회복을 하고 있는데, 요렇게 위에 있는 잎장들이 이 나비로 인해서 줄기가 다 갉아 먹혀지니까 자동으로 어떻게 보면 이제 적심이 된 상황이긴 하죠. 예. 그래서 그 뒤로 요렇게 자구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피해를 받던 자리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또 새로운 자구들이 많이 올라와 주니까 그나마 이제 좀 다행이죠. 요렇게 보이는 요런 잎장들이요, 하엽이 진 게 아니라 다 나비 애벌레가 집을 다 빨아먹고 껍질만 남은 거예요. 이런 경우가 진짜 많아요. 사실 요렇게 된 거는 요거는 이제 다행인 거고, 저는 이제 밖에서 노숙을 시켰던 파스텔 철화가 완전 다 전멸됐어요. 알을 얼마나 많이 낳아놨던지, 와 진짜, 정말 확인하기가 정말 징그러울 정도로 잔뜩 다 갉아먹어가지고 남은 잎장이 없었을 정도로 그렇게 좀 심하게 피해를 본 것들도 있고요. 이거는 지금 이제 오로라인데요. 여름 동안에 많이 웃자란 모습이죠. 자, 요렇게 지금 얼굴들이 새롭게 올라온 부분들이 있잖아요. 여기 있는 아이들이 다 나비 피해를 봤었던 자리예요. 맨 위에를 다 이제 뭐 애벌레가 낳고 갉아먹고 해가지고 적심이 어찌됐든 뭐 됐었던 그런 자리인 거죠. 그런 자리에 이렇게 새끼 자구들이 올라왔어요. 여기도 지금 이렇게 생장점이 떨어져 나간 자리였는데 이렇게 얼굴이 지금 나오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이런 자리들이 좀 보이시죠? 아직도 이 나비의 배설물이 살짝 좀 남아있는 그런 부분들이에요. 까맣게 하얗게 이렇게 요렇게 자리들이 남아있는 자리거든요. 갉아먹고, 또 애벌레가 살기도 했어요. 제가 애벌레를 실제로 여기서 이렇게 잡아주고 그랬었거든요. 요런 자리도 보세요. 요런 자리도 다 피해를 봤던 자리인데 이렇게 새로운 자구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피해를 봤던 다육이들도 다시금 이제 회복하고 있어요. 새로운 자구들로 인해서. 수빙인데요. 수빙은 지금 여름 동안에 정말 단수를 많이 시켜줬어요. 여름 동안 내내 물을 정말 한 번도 안 주고 단수를 시켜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이제 물을 주기 시작해서 한창 이제 좀 예뻐지고 있는 중인데, 요 아이들 중에서도 딱 요 두 아이한테 나비가 알을 까놔가지고 여기는 아예 애벌레가 살았던 자리예요. 제가 이제 애벌레 잡아줬던 자리고, 여기 있으면서 완전히 또 줄기를 또 갉아먹고 있었고, 이 부분에서도 애벌레가 자라고 있었던 자리였어요. 그래서 애벌레 잡아주고 이렇게 생장점이 다 떨어져 나간 요런 부분들, 아마 요런 부분에서도 다시금 또 자구들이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제 찬바람이 불고 가을이 시작이 되긴 했지만 여전히 나비들이 너무 많이 날아다니더라고요. 그래서 밖에다가 다육이를 내놓기가 조금 겁이 날 정도로 아직은 또 나비가 많이 있고, 가을 장마가 워낙 길어지다 보니까 비를 오랫동안 또 맞아야 되는 경우가 생길 것 같아서 저는 지금 마음 놓고 아직 노숙을 시작을 하지는 않았어요. 이제 슬슬 준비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봄과 여름에는 이 부전나비 꼭 여러분 예방을 또 해줘야 되겠죠. 이 곤충들이 싫어하는 계피 냄새랄지 아니면 이렇게 망을 좀 씌워주면 또 효과가 있겠지만, 아무쪼록 늘 이렇게 좀 살펴주면서 혹시라도 좀 이상이 있는 다육이의 모습은 없는지 미리부터 좀 예방을 해주시면 그나마 좀 살릴 수가 있는데, 너무 오랫동안 방치가 되면 요 나비들도 성장이 굉장히 빨라서 그 사이에 다 줄기를 또 갉아먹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부전나비 피해를 입었지만 다시금 또 새로운 자구로 기쁨을 주는 아이들 몇 가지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래도 이렇게 회복을 잘 해주는 다육이가 그냥 고마울 따름이네요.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6시 내다육 다시 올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